안녕하세요. 스포츠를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여기는 올플레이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보스턴 vs 토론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캐릭 크로셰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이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일 승 영 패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삼팔입니다. 크로셰는 강력한 직구와 슬라이더를 주로 구사하는 좌완 투수입니다. 분명 작년에 비해 타자를 압도하는 모습이 좋아지긴 했지만 구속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 제구가 불안정할 경우 실투를 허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보스턴은 강력한 타선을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홈런과 장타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선발 투수들의 안정적인 성적 덕분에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원정팀 알아보겠습니다. 이스튼 루카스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육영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일 승 영 패입니다. 루카스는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좌완 투수입니다. 직구, 슬라이더, 커브 등 구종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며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는 능력이 뛰어나며 제구력이 좋습니다. 반면 구속이 다소 낮아 타자들이 구속을 공략할 경우 장타를 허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토론토는 강력한 타선과 중장거리 타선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입니다. 최근 경기에서 타선의 기복과 선발 투수들의 성적에 따라 경기가 기복을 보였지만 여전히 충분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전형적인 타격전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펜웨이 파크의 특성상 장타가 잘 터지는 구장이라 양팀 모두 타격에서 승부를 보려 할 겁니다. 종합적으로 분석해 볼 때 보스턴은 뛰어난 타격 능력과 홈경기 강세를 바탕으로 토론토에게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토론토는 안정적인 투수진을 가지고 있으나 타격 부진과 원정 경기 약세가 뼈아픕니다. 따라서 보스턴의 승리와 오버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에 올플레이라고 남겨주신 뒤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이만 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탬파베이 vs LA 에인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셰인 바즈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칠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일 승 영 패입니다. 셰인 바즈는 빠른 직구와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우완 투수입니다. 구속이 뛰어나고 직구와 변화구의 조합이 타자들에게 큰 위협을 줍니다. 반면 직구 의존도가 높아 타자들이 이를 공략할 경우 장타를 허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템파베이는 공격적인 타선과 강력한 중장거리 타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선발 투수들의 안정적인 성적 덕분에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으며 타선에서도 꾸준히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원정팀 알아보겠습니다. 카일 핸드릭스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칠입니다. 이번 시즌 성적은 영 승 영 패이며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입니다. 카일 핸드릭스는 뛰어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우완 투수입니다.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잘 활용하며 타자들에게 여러가지 구질을 제공합니다. 반면 구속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타자들이 빠른 공을 공략할 경우 장타를 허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엘에이 에인절스는 강력한 타선을 자랑하며 홈런과 장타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최근 경기에서 선발 투수들의 기복이 있었으나 타선에서는 여전히 뛰어난 공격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탬파베이 레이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됩니다. 템파베이는 홈에서의 강한 투수진과 최근 상승세를 바탕으로 엘에이 에인절스를 상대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반면 에인절스는 원정에서의 부진과 부상으로 인한 타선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이며 템파베이의 안정적인 투수진과 일관된 타선이 결합된다면 에인절스의 수비를 뚫고 충분히 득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템파베이의 승리와 오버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올플레이의 무료 분석방 문의는 영상 댓글을 클릭하신 후 댓글 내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해드립니다.